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두 권의 노트를 들고 나왔는데요. 이쪽에 보이는 것은 제가 늘 들고 나왔던, 늘 소개를 시켜드렸던 트래블러스 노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이는 요 작은 앙증맞은 <laughs> 귀여운 노트는 어, 오공 다이어리예요. 굉장히 작죠. 왜 이 두 권을 들고 나왔냐면 어, 제가 이제 왼쪽에 보이는 이 travelers note 가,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늘 소개를 해왔던 독서 노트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에 지금 올해 작성하고 있는 독서 노트가 들어있고요. 이쪽은 그 독서 노트를 작성하기 이전 단계, 그러니까 간단한 독서 기록들을 여기다 보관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오늘은 제가 쓰는 메인 독서 노트가 아닌 요 간단한 독서 기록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거를 왜 소개를 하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어, 제가 이제 독서 노트를 굉장히 많이 소개를 해왔었죠. 그리고 제가 기억하고 싶어서 매년 기록을 하는 것도 있는데요. 어, 제 독서 노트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늘 감사하고 있어요. 근데 이 독서 노트를 함께 작성하면서 함께 어, 공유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대리만족을 하고 어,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또 있으세요. 그래가지고 볼 때마다 어, 같이, 같이 하고 싶은데? 막 이런 마음들도 좀 있거든요, 사실은. 왜냐면 같이 작성하면서 내지는 어, 어떤 책을 읽었는지 공유하면서 함께 나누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 함께 할 수 있으면 되게 좋은데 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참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저와 같은 텍스트가 빡빡한 독서 노트가 힘드신 분들 내지는 좀 질리시는 분들 아니면 시간이 없어서 여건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정말 초간단으로 어, 독서 기록만 남길 수 있는 어떤 그러한 노트를 소개해 보려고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그래서 일단 이쪽에 이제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이제는 익숙하신 저희 이제 독서 노트인데요. 네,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하고 있죠. 물론 앞에는 이제 먼슬리, 예, 먼슬리 기록을 통해서 한 달에 어떻게 책을 읽고 있는지 이런 식으로 기록을 하고 있고, 뒤에 이제 리뷰 노트를 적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여기에다가 독서 노트를 작성을 할 때 일단 여러 가지 정보들이 들어가죠. 어, 먼슬리에도 어쨌든 다 읽은 날짜, 완독 날짜와 별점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리뷰 노트에도 역시나 완독 날짜, 그 다음에 여기에 뭐 출판사, 저자, 무슨 발매일 뭐 이런 식으로 막 정보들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이전에 그 육공 다이어리를 소개시켜 드리면서 제가 이제 뭐 언제 읽기 시작해서 언제 끝나고 요런 간단한 기록을 보여드렸는데요. 요걸 좀 더 눈에 확 보기 쉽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독서 기록이 요 오공 다이어리에 어, 작성하고 있는 어, 독서 기록입니다.
사실 중복되는 면이 있죠. 네, 그래서 아직은 좀 어느 쪽이 더 효율적인지, 내지는 두 개가 다 필요한지, 아니면, 어, 한쪽만 필요한지에 대해서도 고민이 아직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솔직히 이야기를 하자면 제가 이전에, 어, 오공 다이어리 영상을 한번 올린 적이 있잖아요. 어, 지갑 대용으로 함께 사용하는 오공 다이어리에 대해서 소개를 한 적이 있는데, 그렇게 이제 오공 다이어리를 써, 써, 쓰다 보니까 너무 매력 있는 <laughs> 거예요. 그래서 자꾸 이게 그러니까 쓸 란이 아주 많지는 않은데 이 자그마한 다이어리가 굉장히 넘기는 손맛도 있고 어, 이상하게 되게 마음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너무 뭔가 조금 더 써보고 싶은데 라는 생각이 사실 억지로 시작한 것이기는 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어, 만약에 이렇게 감상을 많이 쓰지 않고 내지는 너무 막 거창하게 독서노트를 쓰지 않더라도 간단하게 독서 기록만 남길 경우에는 이런 형태도 괜찮겠구나 싶어서 어, 소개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가지고 나와 본 것입니다. 네. 그래서 한번 제가 이거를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오공 다이어리이고요. 어, 바로 전에 영상에서 소개한 육공 다이어리보다 구멍이 하나 더 적은, 작은 거예요. 아, 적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크기도 더 작아지겠죠. 네, 그래서 오공 다이어리인데 이걸 이제 열어보면 굉장히 작습니다. 네, <laughs> 이렇게 작은 형태의 다이어리 어, 속지가 나오고요. 어, 지금 이 옆에 이 트래블러스 노트가 이 높이가 그 에이파이브 사이즈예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나름 큰 사이즈인데 어, 여기 비교하니까 굉장히 네, 지금 두 배 정도 높이가 예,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어떻게 작성하면 굉장히 심플합니다. 네, 넘겨보면 이런 식으로 <laughs> 나와 있죠. <laughs> 지금 되게 제가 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마 제가 얼마나 이 책 표지를 프린트해서 우려먹고 <laughs> 있는지를 아실 수 있을 것도 같은데요. 보시면 여기 책 표지 크기가 리뷰 노트에 쓰는 책 표지 크기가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가 이전에 이제 책 표지 출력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올린 영상도 있는데, 어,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책 표지들 프린트 두 번 하면 <laughs> 되는 거라서 네, 이렇게 그냥 활용을 하고 있고요. 같은 크기로 이런 식으로 책 표지를 붙이고 밑에 간단한 정보들을 써주는 식으로 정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만약에 이제 뭐 그래도 감상을 좀 쓰고 싶어 하는 경우라면 이렇게 정보를 한 페이지 쓰고 이쪽에 이제 감상을 쓴다든지 아니면 어, 발췌한 부분들을 적는다든지 하는 방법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이제 오공 다이어리 사이즈지만 조금 더 양이 많다 하면 육공 다이어리도 좋고, 아니면 traveler's note passport 사이즈라도 좋고, 아니면 조금 더 많다 하면 바이블 사이즈라도 좋고, 그거는 이제 나의 어떤 그런 작성하는 분량에 따라서 조금 조금 늘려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요렇게 어떻게 보면 내가 읽은 책 뭐 읽었는지 기록만 하고 싶어 라는 경우에는 이 방법도 굉장히 어, 직관적이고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 사실 이거 굉장히 막 하루에도 몇 번씩 이렇게 막 넘겨보면서 <laughs> 보고 있거든요. 너무 귀엽고 깜찍하지 않나요? 예, 제가 이 다이어리나 노트를 작성하는 원칙이 하나가 있는데 어, 어떠한 형태에도 좋으니 내가 다시 들춰보고 싶은 노트를 만드는 것이 저의 목표예요. 그러니까 내가 다시 보고 노, 보고 싶은 노트, 다시 들춰보고 싶은 노트라면 되게 기록하고 싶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늘 그런 원칙을 가지고 어떤 노트든 작성을 하는데 정말 이거는 정말 하루에도 몇 번씩 이렇게 막 들춰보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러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어떻게 쓰고 있냐면 여기 지금 밑에 쓰는 정보들이 어, 별점 스탬프를 그대로 같이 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저자와 역자, 그 다음에 뭐 출판사, 발매일, 그리고 뭐 그 어떤 어디서 책을 읽었는지 플랫폼이죠. 저는 대부분 전자책을 읽기 때문에 어, 어느 전자책 플랫폼인지 내지는 뭐 종이책, 종이책인지 이런 식의 이제 정보들을 적어주고, 그리고 언제 책을 읽기 시작해서 언제 다 읽었는지를 적어줍니다. 그래서 요 정보들은 사실은 적고 싶은 대로 맘대로 어레인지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요걸 토대로 제가 리뷰 노트를 작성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 여기 정보란에 적어줄 수 있는 정보들을 여기다 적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뭐 책 읽기 시작한 날짜, 끝난 날짜를 적지만 여기 이제 끝난 날짜가 들어가니까 얘도 이제 필요한 정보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있는 이 숫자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제가 이제 그 리뷰 노트를 작성할 때 어, 리뷰한 순서대로 일련 번호를 매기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천이십일 년 어, 스무 번째 리뷰라는 뜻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이 HONG本 구 권을 읽은 날짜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 날 끝났고, 그 다음에 리뷰 열다섯 번째 리뷰를 쓴 거예요. 이 책에 대해서. 그렇다면 이 리뷰 노트에서 열다섯 번째를 들춰보면 네, 이런 식으로 나오죠. 예, 이런 식으로 제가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색인표 같이도 되는 거죠. 그래서 구 권 이렇게 일치하는 정보가 될 수 있도록 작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지금 제가 어, 다 읽지 않은 책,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막 이렇게 꽂아놨죠. 책을 읽고 있는데 제가 유월 삼일부터 이, 어, 보바리 부인을 읽기 시작했는데 아직 끝맺지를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경우에는 지금 별점도 없고 이 리뷰 이 번호도 없겠죠. 그러면 요거를 책을 읽기 시작했을 때 요렇게 작성을 해두고, 그 다음에 다 읽고 나면 여기에다가 완독을 체크를 해두고, 어, 리뷰 노트를 작성할 때 요 정보를 보고 옮겨 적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는데 독서노트를 따로 메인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렇지 않으신 분들, 그러니까 요렇게 그냥 간단한 독서 노-, 기록만 남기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여기에다가 정말 내가 원하는 정보들을 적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난 이런 정보들 다 필요 없어, 어차피 책 표지에 다 써 있잖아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간단한 감상을 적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적는 내용들은 어, 어떻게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단지 저같이 그림 잘 못 그리고 <laughs> 잘 못 꾸미는 사람들은 이렇게 적극적으로 책표지를 활용하라. 뭐 이런 이야기가 <laughs> 되겠죠. 그래서 저 이거 되게 깜찍하고 되게 직관적이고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이렇게 좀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읽고 있는 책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지금 인덱스를 해놓긴 했는데요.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음, 예를 들어서 이쪽에는 완독한 책이고 여기는 아직 읽고 있는 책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기록의 차이가 나겠죠. 그래서 작성을 하는데 사실 이렇게 감상 내지는 텍스트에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에게는 나름 그래도 내가 아, 이만큼의 책을 읽고 있어라는 기록도 되고 어떤 그런 뿌듯함도 느낄 수 있고 그 다음에 너무 귀여운 또 독서 기록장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예, 소개를 해보고 싶었어요. 사실은 요거는 이제 독서 기록을 소개하고 싶은 부분도 있었지만 어, 오공 바인더를 너무너무 활용하고 싶어서 그래서 그런 어떤 방법 하나를 말씀드린 거일 수도 있거든요. 어, 사실 오공 바인더뿐만이 아니라 뭐 육공 바인더도 좋고 아니면 다른 노트들도 좋고 작은 사이즈의 노트에 정리를 하는 것도 좋지만 어쨌든 제가 너무너무 이 오공 바인더를 사랑하게 됐다는 <laughs> 것들을 좀 전달드리고 싶어서 예, 골라봤어요. 이런 컨텐츠를. 그래서 굉장히 너무 깜짝하게 잘 사용하고 있고요. 사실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지갑으로 사용하고 있는 오공 바인더도 여전, 여전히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이런 작은 사이즈의 어, 노트들, 작은 사이즈의 다이어리들을 또 어떻게 또 재미있게 활용할 수 있을까라는 것들이 어, 발견이 되면 또 영상을 통해서 한번 소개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네, 그 다 아시잖아요. 저희 같은 문덕들, <laughs> 문구 덕후들은 사실 이게 어, 필요해서 사는 것도 있지만 사고 나서 뭔가 필요성을 찾는 경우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저도 예, 같은 예, 같은 덕후이기 때문에 늘 그런 고민들을 하는데 어, 요런 깜찍한 사용법도 있습니다라는 예, 것들을 소개해 보고 싶었어요. 예, 오늘은 조금 짧았죠? 그래도 네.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뵐게요. 안녕.